여기에 뭐 써져 있는지 볼까? 이 석상들을 꼭 어딘가를 쳐다보는 것만 같다. 이 석상의 눈은 어디를 바라보는 것일까? 야, 이게 눈으로 보여? 야, 내가 변태야? 나는 이거 가슴 찌찌로 보이는데? 야, 이거 봐, 이거 살짝 튀어나왔잖아. <laughs> 나는 왜 이게 가슴 찌찌로 보이지? 아, 여기에서 이렇게 사람 인식의 변화가 있구나. 어? 얘는 젖꼭지가 검은색이네? 얘는 젖꼭지가 하얀색이고, 뽁구는 젖꼭지가 핑크색이에요? <laughs>
얘 미친년아, 미친년은 곱게 미쳐.
젖꼭지가 바라보는 방향을 가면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도 내가 그냥 정석적으로 한번 풀어볼게. 자꾸 내가 얍삽하게 푸니까 형 혹시 빡대가리인데 인생 항상 그렇게 얍삽하게만 살았나요? 이럴 수 있으니까 내가 정석으로 한번 풀어볼게. 자, 젖꼭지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가라 그랬는데 지금 보면은 검은 젖꼭지는 이쪽을 보고 있고 하얀 색깔 젖꼭지는 저쪽을 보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검은 젖꼭지가 좋아? 하얀 색깔 젖꼭지가 좋아? 딱 봐도 하얀색이지. 젖꼭지가 검으면 떼낀 것 같잖아. 그러니까 정답은 여기야. <laughs> 정답 맞지? <laughs> 이거 보세요. 이런 식으로 풀면 돼요. <laughs> 보세요. 정답이잖아요. 자, 보세요. 하얀 색깔 젖꼭지는 다 이쪽을 보고 있고 여기 떼낀 젖꼭지는 저쪽을 보고 있어요. 그럼 저쪽은 그 때가 꼈으니까 오답이란 얘기야. <laughs> 자, 이쪽 이제 탈출합니다. 아, 문제 해결 능력이 엄청난 뽁구네. <laughs> 자, 화가의 묘지. 화가의 묘지는 또 뭔지 한번 볼까? 네 번째 묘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묘지는 화가 두 명의 묘지였다고 하더군요. 역시 함정으로 변한 쪽은 벽화가 살짝 달라졌다고 합니다. 오! 그림 개잘 그렸는데? 이야, 쩐다. 원본 벽화, 이 벽화와 다른 쪽이 함정이다. 이번에는 제가 카메라도 이용하지 않겠습니다. 뽁구의 카메라 같은 기억력으로 이거 깨보도록 할게요. 어? 어?
짜잔.
이거 뭐야? 야, 이번은 내가 진짜 의도치 않았는데 또 현명하게 깨버렸네. 아, 이거 활이랑 화살 왜 줬는지 이제 알았다. 이거 지금 아까처럼 요거랑 똑같이 생긴 게 없나 해서 없어갖고 이건 어떻게 깨야 되지 하면서 고민하다가 요걸 제가 손으로 한번 긁어봤거든요? 그랬더니 긁어지네요. 그러면은 이거를 울타리를 이렇게 부수고 들어가는 거야.
야, 이 멍청아!
울타리를 부수고 들어가서 이걸 이렇게 손으로 만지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손으로 만지는 거예요. 야, 진짜 제대로 깰 줄 아네, 뽁구. 자, 이런 식으로 깨는 겁니다. 자, 여기 보면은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아, 이거 약간 다르네. 그럼 저게 정답이네, 저게. 뽁구형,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활이랑 화살을 줬잖아요. 그렇지, 활이랑 화살을 줬지. 근데 이게 뭐? 아, 설마 이거 화살로 이렇게 맞춰서 없애는 거냐? 아, 이렇게 하는 거였어? 아, 나 이번엔 좀 정석적으로 깬 줄 알았더니 이번에도 약간 비껴갔네. 아, 그래도 깨긴 깬 거예요. 자, 그래도 깨긴 깬 겁니다. 자, 이쪽이 정답이에요. 이쪽이 정답. 이번에는 활과 화살을 사용하는 거였구나. 자, 정답이다. 어떻게든 뭐 깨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도 깼잖아. 중요한 건 깬 거야. 뽁구형 사기다. 아니야, 사기 아니야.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자, 묘지에서 아이템을 얻었다면 나가자. 모든 묘지를 헤쳐나오셨군요. 정말 대단합니다. 저기 보이는 산 위로 올라가시면 저희들의 장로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산에 기둥을 타고 올라가는 걸 추천합니다. 아, 여기가 산이고 저기 있는 제가 장로님인가 본데, 장로님아, 막 건방지게 네가 임마 내려와야지. 어? 활 맞고 싶어? 활을 맞아도 반응이 없네. 내가 활로 여러 번 때렸는데. 내가 그냥 가야겠다. 자, 여기 산을 올라가라 그랬는데, 자, 산을 어떻게 올라갈지 한번 좀 고민해 봅시다. 뭐 여기 옆에 벽 타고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뭔가 좀 손쉽게 올라갈 수 있는 방법 없을까? 한 바퀴 뺑글 돌아볼게요. 근데 저건 뭐냐? 이건 뭐야? 아까 보지 못했던 건데? 작은 우물이 있다. 맵을 한 바퀴 돌았더니 뭐가 하나 있어요, 여기에. 오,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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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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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죽을 뻔했다. 와, 죽을 뻔했다. 평범한 호박 어디에 쓸 데가 있지 않을까? 내가 볼 때 이 호박을 쓰고 들어가면은 이게 호박이 잠수함 효과를 주는 거야. 그런 거 없어. 그런 거 없다. 이 문을 열어야 돼. 문을 열어야지 여기에 뭔가가 있어. 이걸 통과할 수 있는 거야. 야, 근데 이거 통과가 안 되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 이거 호박 잠수함도 안 되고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걸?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아, 고민이 되네. 이럴 때는 이제 시청자 찬스를 쓰는 겁니다. 제가 지금 채팅창을 안 보고 혼자 플레이하고 있었는데 요렇게 막힐 때는 우리 견청자 채팅 찬스 씁니다. 자, 채팅창 좀 보겠습니다. 뽁구형, 우클릭 하세요? 뭐라고? 우클릭 하면 된다고?
<laughs> 진짜로? 그냥 우클릭하면 열린다고 이게? 뭐야? 나 이거 왜 부실라 그랬냐? 어? 열리네 그냥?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너무 어이가 없어서 지금 헛웃음이 나온다. 자, 보너스 스테이지에 돌입했습니다. 아, 자, 여기가 보너스 스테이지래요. 장치를 작동시킵니다. 아, 장치가 이렇게 작동하는구나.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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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가면 된다. 자, 저렇게 건너가야 된대요. 그러면은 이게 지금 옆으로 가려고 해도 이 투명 블럭이 막고 있거든요. 이거 내가 볼 때 옆에 투명 블럭이 막고 있으면은 투명 블럭이 안 막고 있는 이 옆에를 뚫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뚫어서 옆치기 갑니다. 아까 뒤치기 했죠? 이번엔 옆치기 갑니다. 옆치기. 뽁구님, 칼로 캐면 내구도 안 달아요. 맨손이랑 캐는 속도 똑같을 텐데. 야, 칼로 캐면은 더 빨리 캐는 거 아니었어? 어? 그러네. 맨손이랑 캐는 속도 똑같네? 아, 나는 칼로 캐면은 더 빠른 줄 알았어. 그래서 열심히 칼로 캤는데 맨손이랑 칼이랑 캐는 속도 똑같구나. 자, 주먹으로 돌을 깨부시고 있어요. 야, 뽁구 주먹 진짜 돌주먹이네, 돌주먹. 저의 날카로운 통찰력으로 봤을 때 아까 그 투명 블럭이 그 옆에만 막고 있었지 이 옆치기로 들어오는 것까지 막을 생각은 아마 못했을 거야. 자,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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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투명 블록이 이렇게 옆치기로 올 거를 생각을 못했다니까. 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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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거야. 이렇게. 자, 이렇게 온 다음에 이 옆에를 또 캐는 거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세상 이렇게 사는 거예요. 여기 옆에는 없을 줄 나는 알고 있었어. 이렇게 하면은 통과를 하는 겁니다. 문을 엽니다. 아, 완벽해요. 자, 완벽하게 통과했죠. 견청자들이 뽁구 아우 얍삽이만 쓸 줄 알지 더럽게 못하네 이럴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 정상적으로 한번 통과해 볼게요. 자, 정상적으로 통과하는 모습도 보여드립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왔죠? 자, 처음으로 돌아와서 자, 시작합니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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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보세요. 잘하잖아요. 자, 이렇게 정상적으로 해도 깰 수가 있어요, 저는. 자, 깼죠? 그러니까 이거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 뽁구 더럽게 못하는 이런 소리 하면 안 됩니다. 저 아까 저기 입구에서 용암 여기 점프해서 건넜어요. 자, 나는 지금까지 골렘의 숲이라는 게임을 하는 중이었다. 하지만 어찌된 영문인지 게임이 멈추고 말았다. 히든 엔딩 버그에 걸리다. 제작 바위골렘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라치지마. 이거 되잖아 계속. 지금 이게 제가 보니까 침대야, 침대. 침대고 여기 앉아서 게임을 하는 거. 어? 뭐야, 부셔졌네? 어, 부셔졌는데? 어? 어, 뭐야 이게?
이거를 지금 우클릭을 하니까 이게 돌아간다. 자, 제가 볼 때 이거는 퍼즐입니다. 퍼즐. 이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거를 맞추는 거야. 아, 이거 봐봐. 이게 정답이었어. 자, 이렇게 맞추면은 맞춰졌죠? 그러면은 깨져야 되는데? 나 아까 여기 있던 거 부셔갖고 이게 안 깨지는 건가? 게임기 부셔갖고 진행이 안 되나 본데? 이건 냉장고인가 보다. 오, 냉장고, 냉장고. 오, 냉장고도 만들었어. 쩐다. 수도꼭지. 아, 끝났어요. 자. 야, 다이아몬드 원석 4개. 내가 볼 때 이 뒤에 뭔가가 있어. 아무것도 안 보이는 아주 어두운 공간이잖아. 보통은 이런 데다가 금고를 하나 더 숨겨놔. 사람 심리가 그래. 앞에 뭔가 그럴듯한 거 두고 뒤에 하나 더 숨겨놔. 분명히 뒤에 더 좋은 거 있을 겁니다. 없으면 말고. 아, 여기 문이 하나 더 있네. 자, 이 문으로 들어와서 변기를 내리면 바깥으로 나가집니다. 아하! 자, 처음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럼 골렘 장로 계속해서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좀만 더 올라가면은 골렘 마을 장로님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잠깐만. 여기 두 칸이면은 어떻게 하지? 지금 내가 여기를 점프를 해서 올라가야 되는데 막혔어. 이럴 때 쓰라고 이 다이아몬드 원석을 준 거예요. 자, 이럴 때 쓰라고. 이렇게 못 올라갈 때 쓰라고 다이아몬드 원석을 준 거예요. 자, 이렇게 다이아몬드 원석 써서 꼭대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분이 장로님인 것 같은데 장로님과 대화를 해보도록 할게요.